안녕하세요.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설운동에 위치한 육백칠십이 평 공장 매물입니다. 매매 가격은 삼십육억입니다. 선단 아이씨에서 약 이 킬로미터 거리로 위치 최상이며 이 차선 도로에서 약 백오십 미터입니다. 토지 평수 천이백이 평에 도로부지 별도 포함입니다. 본건물 이백삼십오 평, 백 평, 이 층 팔십삼 평 공장이며 가설 건축물 이백십 평에 사무실 건물 사십사 평 있습니다. 토지 평수 천이백이 평으로 여유공터 많습니다. 건물 앞쪽 사무실로 사십사 평 건물 있으며 주택 형태로 건축되어 있습니다. 방 삼 거실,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. 도로부지 별도 포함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문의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